현대사 역사학자이시고요. 이주천 원장님 모셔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통영 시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애국동지 여러분. 우리 지금 이 나라는 다단계 공산화 삼 단계에 처해 있습니다. 즉, 현 주사파 정권은 월남식 종전선언 평화협정을 통해서 북한의 김정은에게 통째로 대한민국을 갖다 바치는 남북연방제를 추진하려 하다가 지금 제이 차 하노이 미북 회담에서 펑크가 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태극기 애국가를 노래할 때 어, 하나님이 보아서 우리나라 만세 구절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 구절 하늘이 도와서 이 미북 회담이 비토가 되면서 우리가 지금 천구백십구 년 백 년 전에 태극기를 들고 나라를 구하려 했고 상해 임시정부를 어, 설, 어, 성립시켰듯이 지금 우리가 이천십구 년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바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자, 더불어민주당은 이 년 동안에 한 것은 북한의 공산 세습 독재 정권과 더불어 가겠다고 맹세했습니다. 그래서 적폐청산, 더불어 김정은, 그리고 사람 중심의 경제, 이것은 우리나라 교과서에 나오지도 않는 것입니다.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에서 써먹는 이 세 가지 용어를 만들었습니다. 지난번 십 차 개헌에서 자유를 빼려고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남북 북한이 자유가 없으니까 인민민주주의 공화국이니까 우리도 인민민주주의, 민중민주주의를 통해서 교과서에서 헌법에서 자유를 없애서 남북한 간의 조화를 맞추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실패로 끝났습니다. 왜 실패가 됐습니까? 바로 이 년 동안 우리 애국 당원들이 제주도에서, 대구에서, 경남에서, 부산에서 열심히 김정은 공산 좌익 독재와 싸우고 주사파 독재 정권과 싸웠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의 할 일, 공산화 단계가 실패로 끝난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은 우리가 제일 차 태극기 혁명의 일 단계를 완수하는 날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 정권을, 주사파 정권을 몰아내고 한반도에서 소위 좌익 공산 세력을 몰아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의 목표는 단순하게 주사파 정권을 몰아내는 것이 아니라 주사파의 원조인 북한의 이천오백만, 이천오백만을 흡혈귀, 인민의 이천오백만 피를 빠는 공산 흡혈 드라큘라 정권을 제거하지 않으면 한반도에서 우리 자손의 영원한 평화 번영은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오늘 고생하는 것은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이 이천오백만 북한의 우리 민족을 구하라는 그 과제를 잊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통영에서 이 거북선을 바라보면서 이순신 장군의 즉사생, 우리가 국민과 더불어서 목숨을 걸고 이 주사파 정권을 싸워서 정권을 빼앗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자손들에게 이렇게 망, 망해가는 나라, 공산화된 나라를 물려주고 죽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 통영시민과 애국당원들이 합쳐서 이 나라를 살릴 길로 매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주천 원장.